뭐야? 뭐야? 나 뭐야? 나 어떻게 먹었어?
요쪽에 있었다.
여기 핑에 연막.
아, 뛴다, 뛴다, 뛴다. 알지?
1번에 하나 기절.
아, 보인다.
셋이었는데 모르겠어.
하나 수로 갔어.
1번에 하나 더 기절.
나이스, 비비.
2번 집.
이 뚜벅이.
아, 1번 집, 1번 집.
바사. <laughs>
좋다마 가야 돼.
있을 거야, 아마. 1번 위에.
여기.
1번 핑은 모르겠어. 아까 터지는, 아, 앞에 사람? 핑.
아, 확인했어.
우리 못 봤나 봐. 올라가는데 계속?
그럼 다행. 이거 집한테 죽은 거거든?
아, 확인했어.
하나 더 있다.
아, 확인, 확인. 나무 쪽이지. 나 수류탄이야.
필이야?
잡았어.
나이스. 아, 너무 안 박힌다. 하나 더 왔어, 비벼? 나 그냥 업고 내려가줘야 돼. 업고 in circle까지만, 여기.
뭐야?
2번.
아,
이거 우리 차 없다? 안 살렸다, 밑에 거 포니? 아, 살렸구나. 살린 거 맞아, 이거?
자기장 바뀐 거 같아.
일단 더 인해야 돼.
어, 저거는 인식하면 돼. 괜찮아.
아씨, 가져올게.
얘, 여기 1번에 길리 있었어.
어, 인정, 인정. 확인 찍었지?
어.
나이스.
근데 나 이제 공투 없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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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알았어.
핑, 핑.
어디, 어디, 어디.
기어다닌다. 여기 보라 색깔. 계속 옆.
일어나서, 일어나서 갔어.
아, 개 아깝다. 여기도 1번. 한 대. 쟤 땀 맞았다. 1번.
이거 여기 담벼락 나와있어, 핑.
나 왼쪽 볼게.
2번 하나하고 창고 하나, 여기 총 2번 쪽 두 마리. 우리 셋. 5.
아래에서 총소리 났거든?
지금 창고 애들 저 집 때문에 못 나온다? 어? 기절.
1번에 사람 있어.
나 땀 맞았어. <laughs>
여기 정확히 1번. 아, 잘 안 보여.
어, 이거 슛하면 비비 쪽으로 가. 비비 쪽 가.
올라간다, 이거. 어, 잠깐만, 나한테 오지 마요. 아, 어그로 끌렸다. 잡았어.
어, 나무 하나 더. 2번 나무.
이번 나 필이다.
잡았어.
나이스. 그거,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야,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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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지금 2번. 지금 2번. 나 in circle이야. 슈타만 뛰어와 줄래?
아.
그리고 구상 있어. 구상 하나만.
아랜데?
비비 천천히 해. 엄폐 잡고 천천히 해.
아래가 끝이네. 2번이 아니잖아. 여기잖아.
지금 둘 기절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
아, 거의 끝났어? 그러면 라스트 하나야?
그래, 뭐가 <laughs> 브리핑이 이상하더라.
천천히 해줘. 아, 구상 없구나.
아, 구상서?
구상이 없어.
야, 나 뿌렸어.
이거 연막길 나야?
어,
올라가려고?
알았어.
이거 흰색 연막은 나 아니야? 아래 있어. 봐야 돼.
아이씨, 와.
끝났어.
3번 뒤로 하나 더.
아, 놓쳤어.
2층에 있던 애가.
기절, 2층 기절.
이거 붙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
좀 붙을게.
1층에 있어요. 계단 살렸어요. 두 명이에요. 4번에 둘이에요. 하나 남았다. 들어갈게요.
2층인가? 2층 올라가는 것 같은데?
2층, 2층.
올라간 것 같아.
뭐, 폭 뭐야?
2층 올라갔어.
얘 개소리, 뭐야, 뭐야, 누가 날 쐈어.
나머지 어디야?
뭐야!
끝?
누가 등에 석궁 꽂은 것 같은데.
아, 여기, 여기, 여기 한 명 있었어.
<laughs> 아, 또 있었어요?
베란다에 한 명 있었어.
아, 베란다에?
어, 뭘, 가까이 좀 붙여볼게.
그래.
우와. <laughs>
아, 나는 잘 안 보여가지고.
SR이네.
이거 빠졌어요? 핑?
넘어갔어요.
빠졌어. 멀리 하나 있고.
아, 탔어, 알았어.
같이 가야겠다.
여기 하나, 멀리 하나 있고. 어?
어, 뭐야, 얘는.
레필, 레필, 레필. 레필, 레필. 세대.
2번, 2번.
가지러 중.
어, 씨. 언제 왔어, 저 새끼.
세대.
아, 몇 대 때렸는데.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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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손 대면 될 듯?
일단 살릴게요.
어,
아, 뒤에 하나 더 있어요, 얘네 팀.
어,
가지러 중.
근데.
반대로 갈게요.
오케이.
얘 두 대.
새끼 여기, 여기. 이바이로 붙었다. 살리고 올 것 같아. 끝!
끝, 끝, 끝.
나이스.
파밍 합시다!
나이스! <laughs>
파밍, 파밍. 어. 대탄 있네. DMR 대탄.
어? 아씨.
빵을 더 먹었어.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 안 보여. 잠깐만.
차를 다 가져가서 난 차가 없어.
안 돼! 4번에 하나 살리다가 4번 집 안에 하나 들어갔을 거예요.
4번은 내가 저거 찍은 거야. 확킬.
네.
네.
집에 있고, 아, 나이스. 뒤에.
살렸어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4번
미안.
우리 집, 우리 있던 집, 우리 있던 집.
집에 둘.
어?
우리 있던 집. 복 같은데? 아까 걔.
아니야, 아니야, 보도 아니야.
아, 한 대 때렸, 야, 뭐, 얘 사람이다, 얘. 바로 숨었다.
사람이야, 사람.
한 대 맞추긴 했는데.
이거 확 터졌어, 뭐라.
네.
데리러 가야 되나요?
정확히 어디였나요? 나 못 봐가지고.
여기 이쪽 담벼락.
얘 차 타고 빼요. 차 타고 빼요.
2번, 2번.
아니야, 얘, 내 앞에, 내 앞에.
확인, 확인, 확인.
가요, 가요. 얘 빠져요, 빠져요. 얘 하나예요, 하나. 호락지.
확인.
확인, 이제 놀아야지.
보냈어, 보냈어.
그죠?
저거 어디예요?
꼭 갈게요. 연마, 연마, 총연마.
연막? 통 넣어볼게요.
여기 하나, 1번에 하나. 1번에 하나. 나이스. 폭 나이스.
기절 쏘던 거,
저 한 턴만 붙일게요, 저는.
어,
저도.
지금 4번에 하나 있어요.
모리 쏘던 건 기절이야.
네.
여기 2번에.
4번 확인, 4번 확인.
얘 빠진다, 4번.
아래 하나 있지 않았나?
4번에 둘.
기절, 기절. 기절. 3번 기절.
요 아래 있던 애는.
서클 좀 가긴 가야 돼.
아, 떨어졌다. 나 4번에 하나 기절. 아, 이거 자기장 온다. 이거 앞에 하나 더 있었어요. 4번 왼쪽에.
저기.
내 아래. 얘 핑해. 얘 기절? 얘, 4번, 4번, 4번. 4번에 하나. 4번 나무.
2번,
내 아래.
아, 여기 아래 나무.
2번 나무.
2번 확인.
확인했습니다. 딸피예요. 얘 뛴다. 1번에.
개피.
걔 기절, 기절, 기절. 이번에 살리러 가는데? 얘네 못하는 애들 같은데, 이거? 라이딩 가려고 차 타는데. 아, 씨.